어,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것은 결국 기업이다. 정부는 서포터 타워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아, 오랫동안 기다려온 발언입니다. 아, 대통령께서 특히 세금으로 정부 일자리를 늘리는 정책의 부작용과 그 심각성을 꼭 인식하셔서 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대통령과 청와대가 보여준 발언과 행동은 반기업 정서 그리고 시장의 선순환을 역행시키는 소득주도 성장에 고집하고 있다는 신호를 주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. 이제 우리 경제 회복과 일자리를 위해서는 과감한 정책 전환, 또 말뿐이 아닌 행동이 꼭 필요합니다. 과감한 규제 혁신에 민주당이 앞장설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여당 의원들을 직접 설득하셔야 합니다. 그것이 대통령께서 말로만이 아니라 실행으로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점을 상기시켜드립니다.